자, 일단 닭도리탕용 닭 1kg 정도면 됩니다. 이걸 끓는 물에 5분 정도 데쳐줄 거예요. 생닭을 씻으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 것 같은데 잘못하면은 가족들 다 식중독 걸릴 수도 있어요. 생닭에는 살모넬라균이라고 식중독을 유발하는 균이 있어요. 이 그릇을 닭이라고 가정하고 씻어보면은 이렇게 주변에 물이 많이 튀잖아요. 균이 싱크대 골고루 튀는 겁니다. 이 균이 설거지할 때 교차오염이 될 수도 있어요. 이런 걱정 없이 가장 효율적으로 손질하는 방법이 끓는 물에 데치는 겁니다. 살모넬라균은 70도 이상 되는 물에 15초 이상 데치면 그 균이 죽거든요. 다시 끓으면은 3분 정도 데쳐서 흐르는 물에 씻어줘요. 그리고 데친 이 냄비도 씻어줘야 됩니다. 안 헹궈주면은 이렇게 불순물들이 그대로 다시 조리가 되는 겁니다. 양념은 양조간장 반 컵, 굴소스 한 스푼, 고춧가루 한 스푼, 설탕 2스푼, 미림 2스푼, 마늘 한 스푼, 후추랑 물엿 한 스푼, 소고기 다시다 반 스푼을 넣고 닭에 양념장을 버무려서 한 30분 정도 재워두면 닭의 간이 더 잘 벨 거예요. 감자는 한 개 반 정도 준비를 할 거고요. 여기에 물 2컵을 넣어서 끓여줄 겁니다. 처음에는 닭의 잡내 같은 것들이 날아갈 수 있게 뚜껑을 열고 시작할 거고요. 물이 끓기 시작하면 뚜껑을 덮고 중불에 15분을 끓여줄게요. 15분 뒤에 양파 반 개, 청양고추는 2개, 대파 한 대를 길게 썰어서 넣고 끓이면서 물이 많이 날아갔을 거예요. 물 한 컵을 보충해서 추가로 한 8분 정도를 더 끓여줘요. 저는 지금 이거 다 먹을 게 아니어가지고 당면 안 넣을 건데, 만약에 당면 넣으실 거면은 한 3분 정도 이렇게 끓이다가 30분 불린 당면 넣고 추가로 5분 정도 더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색이 까맣지가 않고 조금 불그스름할 거예요. 검은색이 좀 나길 원한다면 노추나 캐러멜 색소 사용하면 색감도 잡을 수 있을 겁니다. 근데 보통 가정집에 이런 노추가 있을 리가 거의 없고요. 이 색감을 내겠다고 노추 사는 것도 조금 과하니까 스킵하셔도 됩니다. 맛에는 지장이 하나도 없어요. 이렇게 해서 끓여주면 완성입니다.